안녕하세요. 나무의 김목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방음 공사하러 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그 독서실인데 스터디 카페죠, 스카. 그 옆에 지금 그 음악학원이 있어서 이 벽에 관련해서 이제 소음이 문제가 좀 됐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벽 방음을 할 거예요. 벽 방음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 천정을 열고 어, 그 슬라브 위까지 올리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이제 작업하면서 어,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자, 이렇게 마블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슬라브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. 천정 위까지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는 거 중요하고요. 자, 틈들은 이렇게 살짝살짝 나는 틈들은 우레탄으로 이렇게 마감했습니다. 자, 이 벽은 요 두께만큼 이렇게 깊이가 있게 만들 거예요. 왜냐하면 어, 여기서 넘어오는 소리가 많아서 좀 가, 간격을 좀 두고 작업을 할 거라 먼저 벽에다가 이렇게 마블링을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틈새들은 다 폼으로 이렇게 메꿨습니다. 그리고 어, 마블 이렇게 원필을 다 쳤고요. 그리고 그 앞으로 어, 마블 앞으로 공간을 좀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다시 가벽을 또 세웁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저쪽 벽하고 내용이 똑같아지겠죠?